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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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살려줘. 야, 살려줘. 나 한 번만 툭 쳐줘. 야, 친구야, 한 번만 툭 쳐줘. 나 죽는다. 뿌린다고? 북미는? 쌤쌤이라고 그래서? 하하, 물자도 퍼줬다고요? 그럼 쌤쌤이 아닌데? 우리가 손해인데? 우리는 퍼주는 거 말고 돈 주고 사라가 더 많은 거잖아, 결국에는. 아? 그럼 우리 개손해인데? 아시아서 개손해네. 한마디 해야겠네. 아니, 북미는 그런 이벤트를 한다던데요, 세상에. 아시아는 왜 안 해줍니까? 해야 되겠네. 아, 코드 입력하면은 물자 그냥 9개 줬다고 한 판 돌리면. 개이득이잖아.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거잖아, 그거는. 진짜 자주포 이걸 리드 샷 땡기네. 그럼 아시아는 꼬우면 접으시던가. 뭐 그렇게는 말 안 하지. 그래도. 근데 크레딧 물자 주는 거는 좀 좋다. 그거는 진짜 해자지, 솔직히. 그거는 얘네들이 안 주려고 하는 건데, 솔직히. 안 주려고 하지. 솔직히 아시아 서버는 예전에 그거 크레딧 물자도 안 팔았어. 안 팔고 얘네들이 어떻게 팔았냐면은 다른 거에 끼워 팔고 가끔 한정적으로 크레딧 물자 팔았었어. 그때. 지금이야 상시 판매지만 상시 판매 아니었던 적도 있잖아. 이거 고폭이 아니고 은탄 쓰는 게 맞다. 이거. 고폭이 생각보다 효율이 별로네. 각이 나오면은 좋은데 이런 거는 잘 안 나와. 저 비관이네. 밀고 오는 거 아니야 이거? 밀고 들어오네.
아, 이제 좀 핵이 좀 먹히는 것 같네. 아, 핵이 약발이 안 먹혀서 그런가 봐. 아, 뭐라 핵 꺼졌다 다시. 짱나네 진짜. 아니 EBR 기동 분산 좋아가지고 저런 거 다 맞지 않나 원래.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저런 거 다 맞는데 지금 안 맞노. 내가 못 쏘는 기가 이거. 개 짱나네. 안 맞아요 저게. 억울해 뒤지겠네 진짜. 쟤는 존나 겁나 잘 맞추는데. 말 30 너무 구리다고요? 30 왜 좋은데 왜? MX30은 좋잖아. 30B가 문제지. 30은 괜찮은데? 내가 볼 때는 괜찮다 생각하는데 그거 고tier라서. 님 어차피 호주섭 가서 탈 거 아님. 호주섭 가서 타는데 뭐 구리고 자시고 뭐가 필요함. 그냥 겁나 쉬우면서 rating이 안 되는 사람도 아니고 유니컴 슈니컴 되는 사람. 그 정도면 만족을 해야지 사람이 말이야. 욕심을 부려. 정말 저거는 꼭 잡아야 되는데 도망가네. 잡냐. 야 친구야, 그거 밀어라 좀. 안 되나? 나도 갈게. 내가 어그로 먼저 끌어도 되나? 갈게 친구야. 이벨 겁나 좋다 진짜. 야 로랭이 어디가? 야 나와라 이놈 자르토 쉐리 어디 갔노? 야 어디 갔어? 아, 따 빠르네. 벌써 갔다고? 와, 임마 벌써 도망갔다고? 와, 뭐냐? 설마 저 구석에 숨어있는 거 아니겠지? 한번 보고 와야 되겠다. 이거는 저기 있을 수도 있겠다. 제발 여기 있어라. 제가 여기 안 봤거든요. 50m 안 됐을 거야. 아, 이름 없다. 씨, 도망간 거 맞네. 빠르네.
링스가 골탱으로 나왔어야 된다. 아, 그러면 솔직히 더 좋긴 하지. 링스가 조금 더 쉽긴 해. 내가 봐도 좀 더 쉽더라고. 이거는 재생전 한번 돌리고 딜 최고로 뽑읍시다. 엉덩이 두 발 꽂으면 되거든요. 더, 더, Hex on. 좋다. 좋네 이거. 잘 샀네. 왜 다 빠졌냐 근데? 개꿀맛. 레오 엉덩이 개꿀맛. 이건 그래도 그게 편하다. 링스나 EBR 105 이런 거는 후진이랑 전진이랑 속도 다르잖아요. 근데 얘는 똑같잖아. 아예 똑같거든요. 그냥 앞뒤가 똑같이 생겨가지고 완전 똑같아. 그냥 추중비나 뭐나 다 똑같아. 그래가지고 그게 좋네. 뭐야, 떴어? 어, 떴네. 어쩐지 바로 도망가더라. 눈치가 빠르다 했어. 저희 선생님 도탄은 좀 오바 참치인데요? 도탄이 나뉩니까 그게? 차체에 맞았는데 도탄이 나네? 세상에. 이별 군맨이 쓸만한가요? 글쎄요. 뭐 앵벌 하실 거면은 굳이 이걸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전선 대격돌 한정으로는 누가 타도 좋다 생각합니다. 네, 근데 군맨이시면 다른 경전 가지고 좀 연습을 하고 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어려워요, 생각보다. 좀 손발을 많이 타는 탱크? 그런 탱크라서 별로 추천은 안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앵벌이 또 목적이시면은 얘 말고도 뭐 좋은 거 많잖아요. 프로젝트도 지금 팔고 있잖아요. 차라리 그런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네. 앵벌이 목적이시면. 내가 뭐 이별 뭐 한번 파보고 싶어 그거면은 모르겠는데, 10tier 승무원도 올릴 겸 8tier로 연습도 할 겸 이거면 모르겠는데 이 타기가 좀 까다롭네요, 공방에서.
맞네. 우리 강습 방어네? 쟤네 왜 공격을 안 오고 있었냐, 애들이. 이거는 뭐 저희가 이겼죠. 내가 안 죽으면. 내가 안 죽으면 이기지. 캡만 끊으면 되니까. 수고하셨고요. 그냥 자동 조준으로 쏘라고요? 자동 조준이 더 잘 맞아요. 자동 조준이 더 잘 맞아? 아, 그런 것 같다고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자동 조준을 쓰기도 해야 되는데 나는 저게 차대 중앙에 대니까 궤도에 씹힐까봐 제가 그냥 제 손으로 쏘는 거거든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 뭐 자동 조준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저분 말대로. 네. 탄속이 빨라서. 아, 그러니까 궤도에 씹혀서 내 말은. 내가 그냥 정밀 조준하는 게 낫지 않나. 그래서 골탄 말고 은탄을 더 넣어야 되겠다. 급선회하는 거는 당연히 못 잡죠. 그건 알고 있어요. 그건 알고 있는데 저도 10tier 차륜 탈 줄 알거든요. 8tier를 제가 몰라서 그런데 꿀잼용으로는 탈만한가요? 아예 꿀잼은 보장합니다. 이게 겁나 재밌어요. 탱크가 겁나 재밌어요. 일방적인 탱크랑 다르잖아요. 이거는 차륜이라서 스피드 보세요. 스피드 겁나 빠릅니다. 이게 봐, 이런 미디움들은 게임에서 던져봐야 제일 빠르게 던져도 1분이야. 근데 얘는 20초면 돼. 단 20초만 들이면은 최단거리로 가가지고 게임 던질 수 있어요. 얼마나 개꿀잼이야. 탱크로는 던지는데 throwing 하는데 1분이 걸려요. 얘는 20초면 돼. 적 베이스까지 가는데. 아, 좀 빨라. 훈수 받으신다면서요. 아, 죄송합니다. 훈수 받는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주만 죽여도 영웅이잖아. 맞습니다. 자주 죽이면 영웅이지. 저 자주 EBR 타고 자주포 죽이는 친구 보면 바로 나이스 플레이 하면 바로 따봉 줍니다. 바로 채팅으로 따봉 주지. 잘했다고. 아, 오줌각 안 나오네 이거.
어? 그게 안 맞아? 아, 그리고 이게 여러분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딱 가만 쓰잖아? 그럼 에임이 뭐라고 해야 되지? 반대쪽으로 약간 흔들린다 해야 되나? 차가? 휘청한다 해야 되나? 약간 이게 그런 게 있네. 봐봐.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딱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약간 이게 흔들리는 거 보여요? 이게 있네. 그래, 이거를 내가 인지를 못해가지고 아까 이상하게 맞췄구나. 약간 있어. 그게 에임이 흔들리지. 그러면 이게 얘는 이제 바퀴다 보니까 그런 게 있네. 약간 있어 이게. 이거 각 잘 재가지고 쏴야 되겠네. 일단 뭐 차륜 아까 군맨이신 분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볼 땐 좀 별로예요. 그러니까 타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이게 할 게 많아요. 이게 봐, 상황마다 이게 선회가 되는 데는 안 되면은 부스터를 꺼주고 올라가고, 무빙할 때도 부스터를 한 번씩 끄고 무빙을 치고 이러거든요. 페이크 무빙으로. 그럼 선회가 더 좋아지니까 이것도 계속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미니맵도 계속 봐야 되고, 시야 플레이도 해줘야 되고, 속도도 빨라가지고 운전도 잘 안 돼요. 바퀴라서 운전이 더 안 되는 것도 있고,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예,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좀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좀 숙련자용이라고 해야 되나? 제 생각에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타보니까 저도 어렵네요. 겁나 어려워. 나도 이거 지금 오랜만에 타니까 잘 못하겠어. 뭐라 해야 되지? 운영법을 잘 모른다 해야 되나? 나도. 지금 상태로는. 포탑 선회가 차 가속 못 따라가는 거 아니냐고요. 맞아요. 맞는데 이게 딱 멈추면은 이게 흔들리네요. 아, 이게 포탑 그래서 그렇다고. 잠깐만 한번 보자. 그건 아닌 것 같고, 여기 딱 제동할 때요. 브레이크 할 때 이게 차가 약간 흔들려요. 한번 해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뭔 느낌인지. 약간 흔들리는 게 있어요. 탱크랑은 좀 달라. 딱 브레이크 잡았을 때. 넌 뒤졌어. 너 뒤졌어. 너 나한테 잡히면 죽는 거야. 그걸 못하니. 불도가 맛있는 거 먹자 우리. 야야야야야, 그렇게 있으면 안 돼. 아, 비켜. 트랙 끊을 거야. 트랙이 안 끊기네. 야야, 쏘매 왔다. 쏘매 왔다. 쏘매 왔다. 아니, sprocket 봐야 되는데 그거 왜 자꾸 해돈하냐. 아, 나 참.
그리고 이게 또 생각보다 잘 뒤집어져요. 겁나 잘 뒤집어져. 너무 빨라가지고. 네. 그러니까 운전이 어렵다. 그 다음에 경전 자체가 난이도가 있는 병과잖아요. 시야 플레이, 뭐 딜도 해야 될 때는 해야 되고. 시야 플레이가 쉬운 건 아니니까. 어느 정도 이제 경전에 대한 그 이해도도 있으면서 플러스 알파로 운전을 잘해야 돼요, 얘는. 운전을 잘해야 돼. 운전이 개빡세. 항상 잘하는 사람들도 이거 사고 나가지고 죽는 거 뭐 많아요. 와, 왕, 왕, 아, 씨. 여기 보고 있냐? 미친. 여기 보지. 왜 라인전 하다가 갑자기 차 돌려.